아니죠. 원래 이름이 김영호인데 한 번 더 오래서 제가 루틴 연예인 골프단을 창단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어떻게 단장 역할을 맡게 됐는데요. 앞으로 저희가 좀 열심히 활동해서 골프의 대중화에 맞는 어떤 에티켓이나 여러 가지에 좀 먼저 선도하고, 그 다음에 사회에 기능적으로 해서 골프를 좀 이렇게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연예인 골프단 발대식 너무 축하드리고요. 우리 김영호 단장님도 큰 활약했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자의 운동화라 motivator 고민수입니다.
영어로 해버려, 민수야.
오늘 지금 루틴 연예인 골프단에 왔는데요.
한국말로 하지 말고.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영호 오라버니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안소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루틴 연예인 골프단 창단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루틴 연예인 골프단의 운영진 및 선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영호 단장님을 소개합니다. 또 현재 KPGA 투어 프로이면서 테일러메이드 아디다스 소속이신 골프 방송인 김정만 감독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요즘 별난 가족 드라마에서 열연을 펼치고 계신 미소천사 고문의 선우재덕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두찬님을 감사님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인이신 주장의 이정용 님입니다. 여성 프로 박하나 코치님입니다. 배우 강신효님, 배우 유건님입니다. 가수이자 골프 너무 잘 치는 분으로 유명하시죠? 우리 리치님, 네, 가수 전은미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골프 참 잘 분이세요. 우리 김혜진님 배우 소개해드릴게요. 자, 배우 황금희님 소개해드릴게요. 모델 성휘님, 모델 김효진님입니다. 배우 박정철님, 배우 차은우님, 모델 김태연님. 설립 취지와 목적에 대해서 대표로 김영호 단장님께서 창단 연설을 해주시겠습니다. 단장님 앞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골프에 대한 어떤 에티켓이나 룰 저희들이 좀 더 선도하고 그래서 모범을 보이고 이렇게 만들어 가겠다라는 게 첫 번째 목적이고요. 두 번째는 소년소녀 가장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 사회에서 소외받고 있는 사람들한테 저희들이 기능제를 통해서 그들에게 희망이 되어주고 그들에게 어떤 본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게 저희 루틴 골프단 연예인의 취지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루틴 연예인 골프단 감사합니다.
자, 계속해서 축사 한 분 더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전 대한의사협회장이신 노환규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루틴 연예인 골프단 발대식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연예인 골프 운동의 이제 저변 확대 활성화를 위해서 이번에 창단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연예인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도 드리고 이번에 시작하는 루틴 연예인 골프단 큰 발전 있으시길 바라고 후원하시는 기업도 크게 성장하시길 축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골프 발전의 중심에 우리 루틴 연예인 골프단이 함께하기를 또 늘 곁에 있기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첫 번째 축하 공연 순서를 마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소포니스트 박종진 씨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색소포노 박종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첫 곡은 리벤지스타하고 두 번 기다리는 여신 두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 중에서 지금 이 순간 준비했습니다. 음악 주십시오. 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 당신 나를 버리고 저주하여도 내 맘속 깊이 간직한 꿈, 간절한 기도, 절실한 기도, 신이여 허락하소서. 다 같이 소리 질러! 그대여 그 마음속에 이대로 나를 잡아줄 수 없는가? 그대여 이 아름다운 세상에 어디 하나 우리 위해 우리 셔지 루틴 화이팅! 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앙코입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널 보낼 수 없는 나의 욕심이 집착이는 널 가뒀고 혹시 이런 나 때문에 힘들었니? 아무 대답 없는 너, 너의 눈, 코, 입 날 만지는 네 손길 작은 손톱까지 다 여전히 널 느낄 수 있지만 꺼진 불꽃처럼 타들어가 버린 우리 사랑 모두 다 너무 아프지만 이제 널 추억이라 부를게. 그렇게 싫었니 그 눈을 보며 말한 한마디 Tell me I cry, never cry. 눈물은 보이지 않을게. 늘 너에게 부족했었기에 미안함 뿐인걸. 미안해. 하지만 이렇게라도 잡고 싶어. 단 하루라도 내게 기회를 줘. No, no, no. They just say I love you.
감사합니다.
오늘 마무리를 저희 고문이신 선우재덕 고문님께 나오셔서 여러분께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 어려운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좋은 골프단이 되도록 뒤에서 많이 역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